부드러운 새벽빛이 창문 사이로 스며들고 먼지 입자가 빛을 타며 떠다닌다. 우리는 매일 새로운 선택 앞에 선다. 오늘의 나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데카르트의 탁자 위에 펼쳐진 오래된 철학책. 페이지가 천천히 넘겨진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데카르트의 말처럼 우리는 스스로를 인식하며 성장해간다. 실패를 지나 성장으로. 출근길, 바람에 날아가는 종이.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서는 손. 조용한 숨소리가 들린다. 성공은 실패를 거듭해도 열정을 잃지 않는 것. 넘어지는 건 실패가 아니다. 다시 일어나려는 마음이 곧 힘이다. 스티브 잡스 명언 장면. 햇빛이 비추는 창가에서 누군가 커피를 들고 멍하니 바깥을 바라본다. 시계 소리가 조용히 울린다. 당신의 시간은 제한되어 있다. 그러니 남의 인생을 살며 당신의 하루를 낭비하지 마라. 오늘의 최선. 책상 위 노트에 오늘의 목표가 적히고 펜이 움직인다. 햇살이 손등을 비춘다. 내일을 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오늘의 최선을 다하는 것. 작은 행동이 쌓여 내일의 나를 만든다. 성공과 행복의 차이. 황금빛이 드는 길 위를 한 사람이 천천히 걸어간다. 부드러운 역광이 인물을 둘러싼다. 성공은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고 행복은 얻은 것을 원하는 것이다. 결국 우리는 내면의 균형을 향해 걸어간다. 그리고 삶을 더 깊게 만드는 또 하나의 사랑. 사랑의 방향. 노을 아래 두 사람의 실루엣이 나란히 서 있다. 바람이 천천히 흔들리는 장면. 사랑은 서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 나란히 서서 같은 곳을 향해 걸어가는 것. 먼저 주는 마음. 누군가 다른 사람에게 꽃 한 송이를 건넨다. 손끝에 온기가 느껴지는 클로즈업. 사랑받고 싶다면 먼저 사랑하라. 따뜻함은 돌아오는 법이다. 용서와 이해의 사랑. 작은 실수에도 서로 웃어주는 장면, 손을 잡아주는 순간. 부드러운 눈빛 교환. 진정한 사랑은 끝없는 용서와 무한한 관용의 결합이다. 서로를 이해하려는 그 마음이 사랑을 오래 머물게 한다. 사랑이 주는 자유. 노을빛이 점점 사라지며 둘의 실루엣이 따뜻하게 번진다. 황금빛 공기가 화면을 가득 채운다. 미움은 결국 나를 갉아먹지만 사랑은 나를 자유롭게 한다. 결국 삶을 움직이는 것은 서로를 향한 마음이다.